다음 주일은 구월 팔일이고요. 오늘은 구월 일일이죠. 벌써 구월의 첫 주입니다. 다음 주일 기도는 임지영 집사님, 성경 봉독은 오혜숙 집사님, 애찬 기도는 최순아 권사님입니다. 함께 기도할 제목 제가 리스트를 읽어보겠습니다. 기억하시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꼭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요즘에 기도가 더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모여 예배하는데 힘쓰는 교회 되기를 늘 기도하고, 어, 기도하는 것만큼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은혜의 모임을 참여하기에 힘쓰면 좋겠습니다. 영육이 연약한 성도들에게 회복이 있기를 늘 기억하고 같이 기도해야 할 일이고요. 드러멜라 한인교회를 위해서 지난번에 영주권 받으셨다는 소식 감사하게 들으셨지요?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선교지 사역을 위해서 각 속회마다 연결되어 있는 선교지 기억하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에서 따로 후원하는 곳도 기도하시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관심 갖고 있는 곳들 먼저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첫째 주일이라서 설교 후에 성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린이 성경 캠프 하루 성경 캠프를 했는데요. 오전부터 오후까지 비가 왔는데 그래서 계획상 밖에 나가서 놀이터에서 놀려고 하는 것만 못했고, 어, 실내에서도 그래도 아이들이 즐겁게 잘 시간을 가졌고요. 성경 캠프를 위해서 마음 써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첫 주일이라서 오늘 속회가 있습니다. 예배 후에 속회 모임을 모이시길 바라고, 어, 간식이나 애찬은 속회별로 그렇게 준비해서 하시면 되고요. 특별히 이번 달은 일 일부터 주일이 시작해요. 그래서 그 셋째 주에 빵을 받아오던 것이 주일로 넷째 주가 돼요. 날짜상. 그래서, 어, 이번 달에는 오늘 첫 주에 속회를 하고 그 넷째 주에 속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주보에는 없는 내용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한국에서 감리교 목사님이신데 김도봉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해주실 거예요. 어, 소개를 받아서 좋은 목사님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전해주실 줄 기대하고 그렇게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음, 한 가지 죄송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최순아 권사님, 권은숙 집사님 두 분 생신을 우리가 날짜를 체크해놓고 주보에 내잖아요. 근데 점검을 하다 보니까 어 날짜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음력 생신이신데 그거를 어, 계산을 잘못해서 이미 지나셨는데 이번 주인 줄 알았어요. 그래도 늦게라도 발견이 됐네요. 일단은 그냥 지나가게 된 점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본인 생일이나 가족이나 아는 분의 생일이 안 나왔거나 틀리게 나오면 꼭 얘기해 주세요. 내 거 챙기는 게 아니라 교회의 그 정보가 혹시 잘못됐을 수도 있으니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원주민 선교 여름 사역 잘 갔다 왔잖아요. 근데 또 절기 때마다 하루씩 방문을 해요. 어, 추수감사 절기 follow-up 방문이 시월 십구일로 날짜가 정해졌고요. 어, 그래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어, 또 참여할 시간이 되고 마음이 있는 분들은 얘기하셔서 미리부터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 샬롬 속에서 그동안 모아주셨던 속회 선교 헌금을 전달해 주셨어요. 원주민 선교 밑에 그 소식란 제일 아래 나무 그림 옆에 보시면 속회별로 후원하는 선교지가 있죠. 예, 거기 원주민 선교를 후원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음, 대략 제가 지금 받은 기억에 백구십오 불이었던 것 같아요. 모아주셔서 전달해 주셨고, 지금 당장은, 어, 지출할 내역이 없어서 보관했다가 아마 이 시월 십구일에 사용할 수 있으면 그때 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원주민 선교 사역에 가장 잘 쓰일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우리 주님 품속 저와 우리 남자 성도님들이 함께 모이는 속회는 일본에 있는 오키나와에 있는 김혜영 선교사님을 후원하고 있어요. 그분은 어, 선교 사역을 준비하고 교회 개척을 준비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어, 생활비 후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쪽을 연결해서 한 달에 한 번씩 그 선교비가 모아지는 대로 보내고 있습니다. 각 속회마다 후원하시는 선교지와 연락을 자주 하시고, 그리고 꼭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재정 후원에 대해서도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성경 암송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송 준비하신 분들 앞으로 빨리 나오셔서 암송 같이 해볼까요?